기본기 포함 연결 작은 동작 시작 머리 머리 손목 머리 머리 밀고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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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경 머리 마지막 머리에! 영규 힘 빼세요 힘 빼! 머리, <몬> <힘도 해주세요>. <몬> 머리, 머리. 크기 쳐! <몬> 힘내 힘내 힘내! 아 끝까지 끝까지 중단 가위 붙여 가위 붙여 가위 붙여 호흡 조절하면서 움직이세요 진짜 대단하듯 움직이세요